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회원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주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당정 협의를 에, 며칠 전에 했대요. 법무부하고 민주당의 그 태스크포스가 있어요.
네.
경제, 형벌, 민사 책임 합리화 티에프. 근데 요게 무슨 티에프 이름은 그런데 사실상 배임죄 폐지 티에프라고 하는 게 제일 정확하죠, 뭐.
그렇습니다. 네.
예, 배임죄 폐지. 십삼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저께 목요일에 예, 법무부하고 당정 협의를 했는데 법무부가 원래는 연내에 이걸 폐지하는 방침이었는데 이 배임죄를 폐지하는 대신에 완전히 다 폐지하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살릴 부분은 삼십 개 개별 법안을 또 고쳐가지고 그쪽으로 어떻게 다 한다, 보완 입법한다, 뭐 하는 거였는데 워낙 이게 방대한 작업이라고 시간이 꽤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연내 처리는 현실적으로 힘들고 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다 하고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요걸 요렇게 올리니까, 아, 요, 요 이제 기사가 나오니까 한동훈 대표가 뭐라고 하냐면 배임죄 폐지는 김만배 대장동 일당의 무죄 석방으로 이어질 수 있다. 우리가 김만배다. 민주당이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뭐 칠천억 재벌 플러스 이제 뭐 감옥 그 형기도 이제 확 줄여주는 거 아니냐. 아, 뭐 이런 건데 전혀 이제 뭐 그 이제 항소 포기로 어제 갤럽 보면 지지율도 폭락하고 그러는데 개의치 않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국민 눈치 보는 것보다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어, 그래도 정권 초기에 확실히 잡고 가는 것이 본인들한테는 더 지상 목표다.
네. 음. 아, 아.
이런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번에 참 공교롭게 된 것이 지금 이 배임죄 폐지는 곧 김만배, 그러니까 대장동 일당들을 그대로 풀어주는 것이다 라는 것이 전혀 틀리지 않은 것이 돈보따리를 찾아줬어요.
네. 아, 그렇죠.
그랬더니 이제 물에서도 꺼내달라 그러는 거거든요.
아, 딱 그, 그 격이네.
그렇습니다.
예.
형사 그리고 민사에 있어서 완전히 이 사람들한테는 그냥 뭐 그야말로 크리스마스 선물 갖다 주는 거나 진배 없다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요번에 요 대장동 일당들의 그 죄목이 어, 사실상 지금 뭐 배임죄는 유죄가 선고 났지만 무죄가 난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게 특경가법상의 배임죄라든지 뇌물이라든지 이해충돌방지법 이런 것들은 다 무죄가 나버렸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요 배임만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해결이 되면 그냥 문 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 지금 뭐 강남에 뭐 땅 사놓고 건물 사놓고 했는 게 그동안에 우리가 돈을 불려준 셈이 됐어요.
그렇죠.
시간을 벌면서 이게 돈이 불어나다 보니까 동결자산 안 풀어주면 나 국가에 배상 청구할 거야 이렇게 지금 적반하장식으로 벌써부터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만약에 배임죄 폐지가 되면 대장동 일당들은 물론이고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그 다섯 가지 재판 중에서 백현동이라든가 지금 이 대장동은 물론이고 법카 이런 게 다 배임으로 걸려 있는 겁니다.
네. 배임이죠. 예.
그러면 면소 판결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재판을 하고 말고가 없습니다. 죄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풀려나고 그냥 노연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눈에 보이게 지금 뭐 눈치를 보지 않고 이거 해결하고 가겠다.
음. 음.
아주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밖에는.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하면은 요번에 이제 그 뭐 노만석 같은 경우에는 항소 포기하게 되면 그렇게 파장이 클 줄 몰랐다.
그렇죠.
그건 정말 <laughs> 정무적으로 감각이 꽝이고 상당한 이제 사회적 반발이 있고 에, 국민적인 그 분노를 이제 촉발시키는 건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그 정도는 우리가 감당하고 가야 될 몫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국민 여론 무서워서 이재명 퇴임 후의 안전 이거를 어정쩡하게 예, 불안전하게 만들어 놓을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욕 먹고 예, 지지율 폭락하더라도 해치울 건 해치우자. 지지율이라는 건 고정불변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해치우고 욕 바가지를 얻어먹고 그다음에 뭐 또 돈도 풀고 뭐 이렇게 점수 딸 수 있는 거 뭐 하면 지지율은 또 회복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이런 계산을 한 게 아닌가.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이런 일을요 이렇게 대놓고 노골적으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철판 깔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마-, 말이 좋아서 뭐 경제 형벌 뭐 또 뭐예요? 민사 책임 합리화 티에프 이름도 되게 길게 붙여놨어요.
예. <laughs> 예.
이렇게 해놨지만 사실은 뭐, 어, 재계에 유리한 것보다는 일단 지금 이 국면에서 배임죄 폐지를 하게 되면 그 일 호 수혜 대상이 누가 되는 겁니까?
예.
대장동 일당하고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참 이게 이상한 게 과거에 그 포토라인 그 못 쓰게 하는 법 만들었을 때 그 일 호 수혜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음. 그렇죠. 예.
조국이었죠, 조국.
제 조국이에요, 조국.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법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수혜가 가도록 하는 거.
음.
이게 입법의 목적이라고 하는 게 국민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너무 눈에 뻔히 보이게 하다 보니까 진짜 헛웃음만 <laughs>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일 심 판결 나오고 항소 포기하니까 뭐 뉴스 다 접해, 접하셨겠지만 남욱이 에, 내 추징 보존돼 있는 거, 동결돼 있는 내 자산. 이게요.
예, 그 당시 이제 대장동 수사, 서울중앙지검 대장동 수사팀이 별도 수사팀이 있었잖아요.
있었죠.
그래갖고 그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요때 이제 윤석열 정권 때 좀 빡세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김만배, 남욱, 정영학 뭐 이런 자들이 실명 또는 차명으로 가지고 있는 이천억 정도 그거를 찾아내가지고 이게 범죄 수익하고 직접 여-, 관련성 높아 보인다. 그래가지고 이게 추징 보존 하게 되면 이게 동결이 되는 겁니다. 자기 자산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처분권이 일시적으로, 에, 행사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 심에서 예, 이 남욱의 경우에는요, 검찰에서 그 천, 천십억, 일공일공 억 원, 천십억을 추징해달라고 했는데 일 심 판사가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남욱은 뭐 저기 저 추징금 낼 거 없다. 빵원으로.
네.
어. 그 남욱은 낼 거 없다. 했는데 항소 포기하니까 그 남욱의 추징금 빵원으로 확정된 거 아니에요.
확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일 심 판결 플러스 항소 포기로 남욱의 저기는 빵원으로 결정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확정된 거예요.
네.
근데 남욱이 그래갖고 한 천억은 굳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천억. 그러니까 남욱은 천억 부자가 됐는데, 야, 그거 이제 확정된 거니까 그 나, 그 저 내가 처분권 행사할 수 있게끔 그 동결 풀어달라 지금 그거 아니에요. 근데 저게요, 지금 검찰도 굉장히 곤혹스러워하는데 이렇게 된 이상 저 남욱의 요청을 안 받아줄 수가 없다는데요.
안 받아들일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민사로 돈 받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나 조국 전 장관 이런 분들의 얘기가 정말 하등 쓸데없는 소리, 거짓말, 기만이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예. 음. 그렇죠.
민사소송, 아니 우리가 이제 민사 일반인들의 경우 뭐 사기를 쳐가지고 누구한테 돈을 뜯겼다.
음.
민사소송에서 그 돈 받는 경우 보셨습니까?
거의 없죠.
굉장히 그 집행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
근데 이거는 팔천억에 가까운 돈이에요.
음.
이거를 어떻게 민사로 받아낸다는 것인지. 그리고 요즘에 그, 어, 한동훈 대표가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만 부패재산 몰수 추징에 관한 그 법률, 특별법에 관해서 본다면은 이게 국가가 나서서 이 재산을 묶어서 놨다가 형사재판이 끝나고 나게 되면은 이걸 민사에서 국가가 이 돈을 해결해서 환부, 피해자들에게 다시 돌려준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일종의 검사가 예를 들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변호사 역할을 해주는 것처럼 그거를 돈에 관해서, 민사에 관해서, 어, 국가가 이것을, 어, 동결해 놨다가 추징 보존해 놨다가 이 판결이 나게 되면은 이거를 돌려준다.
그렇죠. 음.
왜 그렇게 하느냐?
피해가 보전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라고 예상되는 경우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의 경우에도 반, 그런 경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지금 사실상 확정된 것은 사백이십팔억, 김만배의 경우만 그렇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남욱이나 정영학의 경우에는 빵원이에요.
빵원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원래 구형량으로 보자면은 남욱의 경우 천십일억, 정영학의 경우에는 육백사십칠억이었는데 이게 그냥 본인들 in my pocket에 그냥 돼버리는 겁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더 억울하게 느껴지는 것은 이 남욱이라는 분은요, 변호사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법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재판정에 나와가지고 뭐 본인의 뭐 배를 가르겠다는 둥 이런 좀 변형된 전과 다른 이런 진술들을 함으로써 재판부를 헷갈리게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이것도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처음에 일 호 지시로 지금 수사기소 분리 원칙에 따라서 그 수사한 검사가 재판정에 나가서 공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 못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공판검사는 그런 기초적인 수사 내용 같은 거 무슨 뭐 배를 갈랐는지 뭐 배를 찔렀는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어, 모르죠. 예.
어느 국면에서 그게 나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걸로 굉장히 그 재판부를 흔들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법을 잘 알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을 하는 거고, 가압류 지금 신청되어 있는 본인 몫 오백억에 대해서도 지금 바로 치고 나오잖아요.
음.
항소 취소가 돼서 어 이거는 다 내 돈이 됐네 라고 하니까 지금 그것부터 풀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참, 진짜 이 대한민국이 이 보니까요. 이천십사 년 요때가 이제 그, 그, 저, 사실 저기 그 대장동 일당에서 그 보스 역할을 김만배가 했지만요. 제일 먼저 이거를 시동 건 인물이 누구냐? 남욱이에요.
그렇습니다.
남욱. 남욱이요. 삼십육 세. 예, 나, 남욱이 삼십육 세 되던 이천구 년에 법인을 만들어 갖고 대장동 개발 수주전에 가장 먼저 뛰어듭니다. 남욱이. 예, 남욱이 가장 먼저 뛰어드는데 처음에 잘 안 풀려요. 그래갖고 나중에 김만배를 영입을 합니다. 김만배. 왜 김만배를 영입을 하느냐. 그때 머니투데이 무슨 법, 법, 법조 팀장인가 그랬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재명하고 뭐가 잘, 그러니까 그 대장동을 하려면 성남시하고 잘 풀려야 되는데 자기 뭐, 예, 인맥 갖고는 그 힘들겠다. 그리고 이 김만배를 여기다 끌어들이면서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그 남욱이 이천십사 년에 공범하고 이런 대화를 나눴다는 게 다 지금, 에, 증거로 남아있는데 사천억짜리 사천억짜리 도둑질 한다 자꾸만 이렇게 얘기하는데 완벽하게 하자 이거를.
예? 예, 만약에 이게 사천억 그거 하는 게 문제가 되면 게이트 수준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도백할, 도배할 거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 그 드러나게 되고 걸리고 막 사회적 그 뭐 이슈가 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우리가 완벽하게 깔끔하게 사천억 해먹자. 남욱이 그런 얘기를 한 놈이라니까요. 예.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어떻게 됐어요? 사천억이 아니라 팔, 거의 팔천억 가까이 됐잖아요. <laughs> 칠천팔백팔십육억이니까.
그렇죠.
거의 그냥 남욱이 사천억짜리 그 해먹자는 게 지금 따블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사실상 그 요번에 일 심 사백이십팔억 원 빼놓고는 굳혀준 거 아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 대장동 또 특히 성남 시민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부글부글 할 겁니다.
음.
그 이런 수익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사실상 그 토지를 강제 수용하다시피 해서 토지주들이 보아야 될 이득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이거 이 사람들한테 그냥 몰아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죽하면 뭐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다 이렇게 본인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음.
이재명 대통령이 전에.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경부터 문제가 되기 시작했었는데 당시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당내 경선 국면에서 지금 그게 부각이 됐었잖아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시작돼서 지금 만 사 년입니다.
음.
만 사 년 동안 대장동에 관련돼서 그 이야기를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계속 들으면서 왔는데 이렇게 허망하게 일 심 결과에 따라서 항소 취소를 해버린 것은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국가의 의무를 방기하게끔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분노하는 것이고 이게 굳이 성남 시민이나 대장동 원주민들에 과-, 국한한 얘기가 아닙니다.
음.
이런 방식으로 국가를 운영하고 본인들 이득만 취하려고 하고 죄를 가리려고 한다는 그 자체의 문제가 있다는 점에 온 국민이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항소 포기로 저 대장동 일당에게 칠천억을 거의 굳은 자로 이제 확정해 줬다. 아, 그거고 이게 성남 시민들에게 가야 될 돈이. 두 번째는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 배임죄를 폐지하게 되면은 뭐 김만배 일당 뭐 징역 팔 년, 제일 적은 사람이 사 년이죠.
예.
그거 다 살겠어요? 배임죄가 폐지되는데.
아니요, 금방 나온다니까요.
그 금방 나오게 되죠.
내년 상반기 중으로 폐지가 되게 되면 폐지되는 순간 면소가 되기 때문에 다 나오는 겁니다.
예. 예.
나와서 몇백억, 몇천억대의 자산가가 돼가지고 떵떵거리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그 대장동 일당들끼리 자기들끼리 막 그 대화한 거 보면은 그 김만배가 삼 년, 삼 년 살고 나오면 된다. 그런 그 발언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 김만배가?
녹취가 지금 나왔잖아요.
예, 녹취가.
근데 아마 자기네들끼리는 지금 그러고 있을 것 같아요. 삼 년은 너무 길어.
어.
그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년은 너무 길어.
예. 내년 뭐 봄 지나가면은 뭐 금방 상반기 지나가는 건데 아마 이제 그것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남욱도 이자도 말이에요. 예? 예, 그, 저, 윤 정권 때는 그 대장동 일당 그 수익에 성남시장실 지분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때 이제 야당 대표였던 이재명, 이재명 측에서 지금 검찰이 자꾸만 남욱 회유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냥 유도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남욱이 그때 뭐라고 그런지 아세요? 이 작품은 영화가 아니고 다큐멘터리다. <laughs> 뭐 멋있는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거짓말 하는 거 아니다.
음.
아, 난 팩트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지. 지금 다큐 찍는 거지 영화 찍는 게 아니다.
음.
아, 픽션이 아니, 아, 픽션이 아니다 그거였는데 지금은 뭐 정권 바뀌니까, 예? 지금 뭐 검찰이 뭐 배를 가르고 뭐, 뭐 이게 완전히 바뀌잖아요. 지금 정영학도 그렇고.
그러니까요.
정영학이 그 오인방 중에 가장 협조적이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싹 그 계엄 이후에는 싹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이제 어 이재명이 돈도 굳혀주고 형기도 확 줄여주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면소까지 돼서 이제 뭐 그냥 나오게 생겼으니까요. 그러니까 일종의 뭐 남욱 변호사나 이런 분들 법꾸라지 역할을 하는 거죠.
예.
본인이 법을 잘 알게 되면 그 법을 이용해서 일반 뭐 피해자들의 피해를 뭐 구제 회복을 해준다거나 이런 일을 해야 마땅한데 본인들이 어떻게 그 빠져나갈 것인가 이것만 생각하고 법정에서의 증언도 그렇고 말 바뀌는 것도 그렇고 그, 그 틈을 아주 교묘하게 파고들면서 자신들한테만 이득이 가게끔 그렇게 했는데 그런 얘기 백 번 해봤자 소용이 없는 게 이번에 이 항소 포기 때문에 추징 포기가 된 것이고 이 사람들 그냥 무죄로 만들어줘 버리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파장 상당히 오래 갈 것으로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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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지금 이 배임죄 폐지에 관해서도 그대로 밀어붙인다고 하면은 이 이번에 그 갤럽 조사 결과에도 보면은 본인의 그 사법적 리스크를 털어버리려고 하거나 본인의 재판에서 도망가려고 하는 요게 이제 일 등으로 나왔거든요.
음. 그렇죠.
부정 사유에서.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더 강화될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음. 음.
국민들께서, 우리 국민들께서 마음이 좋을 때는 좋으시지만 또 매 눈으로 볼 때는 누구보다 날카롭게 그걸 지켜보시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이 항소 취소 여파가 쉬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음.
감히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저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돈 굳혀주고 형기 단축해주고 그러면 그때 왜 유동규 씨가 증언한 게 요번에 일 심 판결문에도 그대로 실렸는데, 예, 자기가 이제 김만배하고 정진상하고 전화 통화하는 걸 옆에서 들었는데, 예, 그 정, 그 김만배가 사백이십팔 원, 이십팔억 원 약정했잖아요.
네.
저 이재명 측 몫으로.
예.
그거 잘 보관하고 있겠다.
음.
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정진상이 뭐 저수지에 그냥 <laughs> 묻어둔 걸로 생각하겠다. 그러면 이재명 퇴임 후에 그거 노후 자금으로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정진상도 그렇고. 어.
그렇게들 뭐 추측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어떤 그러니까 후일을 도모한다는 차원, 후일의 안녕을 위해서 이런 이야기들이 뭐 많이 나왔었지 않습니까?
글쎄요. 어.
그런데 뭐 그게 민사라고 하는 게 성남 도개공에서 이미 이십이 년도에 그 손해배상 소송 걸어놨어도 뭐 그 변론기일조차 한 번도 열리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민사로 앞으로 해결하기는 이거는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음.
그러니까 이미 우리 손 떠난 얘기다. 정말 속상하고 성남 시민 여러분들께 어, 정말 안 된 얘기지만 이거 이미 이렇게 결정 나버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국면을 좀 잘 지켜보셔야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이고, 이제 깝깝한데요. 그래도 우리가 저거 그냥 저렇게 되도록 그냥, 어, 그냥 방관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저 사람들은 언젠가 반드시, 예, 뭐, 단죄를 받을 날이 올 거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